안녕하세요. 산초부부의 보길도에서 강화도까지 국토순례 중에 이번에는 서해랑길 70코스 의항포구에서 학암포 가는 길 얘기입니다. 포구를 막 벗어나서 예쁜 길을 걸을 때 첫 번째 산길을 만나게 되는데요. 해변길로 그냥 걸어도 되는데 코스대로 올라왔더니 산을 치고 올라올 때 좀 힘들었던 모양입니다. 아이고 힘들어 헉헉거리는 소리가 절로 나는데요. 작년하고 올해 또 다르다는 것을 제 가족이 이야기하더라고요. 어쩔 수 없죠. 세월이 가는 건데요. 그걸 맞춰서 즐기는 게 이제 지혜입니다. 걷다 보면 이렇게 아름다운 곳들을 만나게 되는데요. 멋지잖아요. 하늘의 조화도 정말 신비롭고요. 그 길을 뚜벅뚜벅 걸으면 태안의 해변길이 정말 예쁜 길입니다. 곳곳마다 다 의미가 담겨져 있는 길이고요. 정말 하늘의 변화를 즐기면서 어떻게 이렇게 멋있는 세상을 우리가 걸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마운 마음, 감사한 마음으로 계속 걸었더니 펼치는 전경은 정말 그림의 연속이었습니다. 이것은 아주 오래전부터 왜구의 침입이 잦았기 때문에 소근진성이라고 임오군란까지도 산성이 남아있는 지역이어서요. 역사적 지역을 잘 걸으면서 멋진 펜션들을 보았습니다. 그대로 머물고 싶죠. 서해 최고의 해수욕장을 만났습니다. 주민 여러분 정말 친절하셨고요. 캠핑 야영장이 잘 되어져 있었는데 저희 부부가 힘들면 학암까지 차량으로 데려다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주민의 친절은 말씀만 들어도 정말 큰 고마움이었습니다. 신두리 해수욕장을 지나니까 신두리 해안 사구를 만나게 됐는데요. 정말 기가 막히게 멋졌습니다. 그 규모가 대한민국 최대 크기를 자랑하는 해안 사구였습니다. 모래가 와 쌓여 있는 그런 곳이죠. 그 규모가 자그마치 길이가 3.4km에 달했습니다. 폭은 제일 넓은 곳이 1.3km에 달했으니까 이 모래 언덕이 마치 무슨 사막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는데요. 억새까지 포함되어져서 정말 멋진 풍광이 천연기념물 431호로 지정된 곳이라고 합니다. 이런 거 저희 부부 둘이 걸으면서 아, 우리만 걸어서 정말 미안하구나. 학업에 지친 우리 아이들 데리고 와서 함께 걷고 달리면 얼마나 좋았을까 공부도 열심히 하지만 체력을 잘 강화해야 된다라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말을 잘 안 듣거든요. 몸이 지쳤으니까. 그래서 이런 곳에서 수영과 해루질을 함께 하면서 이야기하고 사랑으로 격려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아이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곳이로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껴서요. 올여름엔 꼭 손녀 데리고 오려고 마음먹었습니다. 아주 건강해 보이시는 시골 누님 뵙길래 비결이 뭐예요? 라고 여쭤봤더니 아이들이 효자래요. 정말 부러웠습니다. 오늘 저희 부부 조용하고 평화로운 태안 시골길을 건강하게 잘 걸을 수 있게 해주신 것만 해도 얼마나 고마운지 정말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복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저희 부부 알콩달콩 계속 산길을 걸었더니 구례포 해수욕장에 도착했고요. 내친김에 계속 뚜벅뚜벅 걸었더니 넓고 고운 백사장과 기암괴석으로 유명한 학암포 해수욕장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. 이곳은 또 낙조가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입니다. 거기에다가 또 학암포항에서 나오는 싱싱한 수산물이 있어서인지는 몰라도 계절에 관계없이 이곳을 찾는 사람들이 많이 계셨습니다. 또 인근에는 화력발전소가 있었기 때문에 이곳을 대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숙소 얻기가 쉽지 않은 곳 중에 한 곳이었습니다. 대신에 캠핑과 야영으로 유명한 야영의 성지이기 때문에 올여름 꼭 가신다면 캠핑, 야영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. 학암포에 학에 관계되어진 이야기 안내문을 읽어봤더니 더 재미나더라고요. 오늘 저희 여행에 동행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